안녕하세요, 가치남입니다. 오월 십칠일 수요일 국내 시장이 마감되었습니다. 자, 오늘은 웬일로 시장이 참 좋았어요. 별다른 조정도 없었고 결국 코스피는 영 점 오팔 퍼센트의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코스닥은 자, 코스닥은 오후장까지도 상승이 나오면서 오늘 무려 이 퍼센트 급등이 나왔었죠. 자, 그래도 코스피가 조금 아쉬운 점이 있다면 이번에도 이천오백 포인트를 돌파하지는 못했어요. 그래서 한번 무너졌던 이천오백 포인트가 빠르게 회복되지 못한다면 이게 또 계속 저항이 될 가능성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런 부분은 조금은 우려스럽네요. 그리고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을 보면, 자, 먼저 코스피를 보면 오늘은 또 크게 하락한 종목 없이 대부분의 종목들이 빨간불이 들어왔었고, 그리고 코스닥은 자, 코스닥도 마찬가지로 오스템 임플란트를 제외하고 모든 종목이 상승이 나왔습니다. 특히 에이치엘비가 십사 퍼센트 급등이 나왔고, 에코프로 그룹주라든지, 그리고 다시 한번 엔터 기업들 오늘도 강세 흐름이 나왔어요. 그리고 코스피의 수급을 보면 오늘은 모처럼 기관과 외국인의 동반 순매수가 들어왔고 지난 구 일 이후로 처음이네요. 그리고 코스닥, 자, 코스닥도 모처럼 외국인의 많은 순매수가 들어왔어요. 그리고 기관도 같이 매수가 들어오면서 지난 이 일 이후로 처음으로 십오 일 만에 양매수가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삼성전자는 오늘 약보합으로 마무리되었지만 기관과 외국인은 많은 순매도는 아니었고요. 그리고 하이닉스는 다시 한번 외국인의 천억 이상의 순매수가 들어왔습니다. 자, 확실히 이렇게 수급이 들어온다는 것은 진지하게 정말 바닥일 수 있다는 신호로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내일도 외국인의 수급 한번 지켜보시고요. 그리고는 NAVER의 흐름도 좋았었거든요. 확실히 외국인하고 기관에 연속적인 수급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어, 실적 발표 이후부터 계속 들어오고 있죠. 또 모처럼 강세 흐름이 나왔었던 LG에너지솔루션, 여기도 마찬가지로 기관과 외국인의 동반 순매수가 들어왔네요. 자, 이어서 주체별 매매 동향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월 십칠일 외국인이 가장 많이 매수한 종목은 SK하이닉스, 한화솔루션, 와이지, 삼성에스디아이, 성우하이텍 이렇게 각각 매수했고, 그리고 기관, 기관은 카카오, 엘엔에프, 엘지이노텍, 신한지주. 기관은 상대적으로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이런 순서로 매수를 했었네요. 그리고 해외 증시를 보면 어제 미국 증시도 큰 변동성은 없었어요. 나스닥이 영 점 일팔 퍼센트로 소폭의 약세 흐름을 보여주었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 전날과 동일하다고 생각이 되고, 그리고 에스앤피 오백은 에스앤피 오백은 조금은 낙폭이 있었네요. 마이너스 영 점 육 퍼센트. 그리고 나스닥도 그렇고 에스앤피 오백도 마찬가지로 조금은 장 막판에 빠지는 모습이 나왔어요. 이게 미국에서 부채 한도 협상이 있었는데 두 번째 이 차였거든요. 그게 결렬됐다는 소식이 나오면서 아마도 그때 조금은 빠지지 않았나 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고요. 그렇지만 장중에 나스닥 선물지수로 봤을 때는 또 플러스 영 점 삼 퍼센트 다시 또 소폭의 반등세를 보여주더라고요. 그래서 큰 의미는 없다고 생각이 되고요. 또 일봉상으로 보면 이번 달 초에만 조금의 변동성이 있었고 지난주부터 별다른 움직임이 나오진 않고 있습니다. 나스닥도 물론 변동이 적지만 그래도 상승 쪽으로 무게를 잡아가고 있죠. 자, 반대로 다우지수는 또 일 퍼센트 하락이 나오면서 다시 보니 나스닥을 제외하고 조금의 변동이 있었네요. 그리고 반도체 지수는 전날과 거의 동일했고 일본 니케이가 또 한 번 영 점 팔 퍼센트 상승이 나오면서 정말 무서울 정도로 상승 흐름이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대만도 일 점 삼 퍼센트 좋은 흐름이 나오고 있네요. 반대로 중국은 보합이고, 자, 어쨌든 국내 시장도 오늘 전반적으로 업종들의 흐름이 좋은 것 같아요. 딱히 특정 업종으로 수급이 쏠렸던 것도 아니었고 어제 좋은 흐름이 나왔던 반도체라든지 이차전지, 그리고 자동차, NAVER를 비롯한 플랫폼 기업들, 그리고 에코프로 그룹주들, 다양한 업종들의 상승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오늘 시장은 골고루 모든 종목들의 상승이 나왔던 만큼 딱히 특별한 이슈가 있었던 하루는 아니라고 생각이 돼요. 어떤 특정 업종의 상승이 나왔다든지 또 급락이 나온다든지 그런 게 있었던 것은 아니었던 만큼 사실 오늘 같은 시장의 영상을 찍기에는 가장 어려운 시점인 것 같아요. 그래도 이런 구간을 활용해서 그동안 말씀드리지 못했었던 여러 가지 내용들을 말씀드려 볼게요. 자, 우리가 주식을 투자하면서 이런 경험들을 한 번쯤 있을 거예요. 내가 사면 하락하고 또 반대로 또 내가 팔면 그때부터 주가가 올라간다. 이런 경험들을 한 번쯤 해보셨을 거예요. 그게 우스갯소리를 하는 것이 아니라 저는 정말로 과학적인 근거가 있다고 생각이 되거든요. 자, 예를 들어 볼게요. 자, 에코프로가 이월쯤에 본격적인 상승 출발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게 사월 초까지 두 달 넘게 상승이 나왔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시가총액이 높은 종목이 이미 이월 달에 이렇게 급등이 나왔을 때 이런 구간이라면 그냥 보내주고 말거든요. 그런데 혹시나 이런 종목을 보면서 물론 이때라도 들어갔다면 수익이 났을 확률이 높았겠죠. 어, 하지만 조금 더 늦게 사월 끝 무렵에 매수를 했다면 지금은 또 손실 중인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내가 매수하면 하락이 나오고 또 반대로 내가 매도하면 상승이 나오는 그 원리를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이게 저는 군중심리 때문에 그런다고 생각이 되거든요. 일단 시장에서 주목을 받는 업종이 있어요. 그리고 관련 종목들이 있겠죠. 그렇다면 이쪽으로 수급이 많이 몰릴 것이고요. 수급이 몰린다는 것은 상승 확률이 높겠죠. 그럼 내가 가진 종목은 만약에 상승 추세를 유지했었다면 조정이 들어올 것이고 반대로 하락 추세였다면 말 그대로 하락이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다 저쪽으로 수급이 쏠렸으니까요. 그래서 이런 종목들을 보면서 내 종목은 소외받았으니까 지금이라도 옮겨 타자 이런 생각을 갖고 이렇게 또 갈아타게 되면 그때 일시적으로 수급이 빠져나가면서 조정이 들어올 가능성이 있고 또 하락하는 종목은 더 하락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매수한 그 시점이 꽤나 상승이 진행된 위치였다면 저는 갈아타는 것이 아니고요. 여러분들이 보유한 종목, 그 종목의 조정 구간을 잘 견뎌내고 다음 순서를 기다리는 것이 가장 적절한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군중 심리 때문에 주변에 보이는 업종이 있잖아요. 상승폭도 크고 또 거래대금도 많이 실리고 그런 업종을 보고 있으면 분명히 갈아타고 싶은 생각이 들 것이고 그때 내가 보유한 종목에서 일시적인 수급이 빠져나가면서 주가는 더 지지부진한 흐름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A급 종목도 분명히 한계라는 것이 있거든요. 그 한계점, 임계점이 되었을 때는 지금처럼 또 고점에서 지금 삼십칠 퍼센트 하락이 나왔거든요. 이런 구간에 또 맞이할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고점에서 빠져나갔던 수급이 아까 조금 전 말씀드렸던 종목들처럼 그 조정 구간의 매수세가 다시 들어올 수가 있고, 그 때문에 내가 매수하면 주가는 하락이 나오고 또 반대로 매도하면 그때부터 귀신같이 반등이 나온다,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유한 종목의 방향성이 맞다면 주변 종목 때문에 현혹되어서 옮겨 탄다든지 그거는 조금 자제해 보시고요. 물론 빠르게 옮겨 탔었다면 분명히 수익은 날 수 있을 거예요. 그렇지 않다면 지금은 잠시 수급 이동이 있었으니까 내 보유한 종목이 순서가 올 때까지를 기다리자, 그런 전략을 취하는 것이 내가 매수하면 하락하고 반대로 내가 매도하면 또 상승이 나오는 그런 사례들을 조금이나마 방지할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 점은 참조로 말씀을 드리겠고, 그래서 지금 방향성이 맞는 업종들은 제가 꾸준히 말씀을 드리지만 반도체라든지 또 최근에 조금은 부침을 겪었었던 오엘이디 관련주들, 디스플레이 관련주가 아니라 오엘이디 관련주예요. 엘시디는 다소 죽어가는 산업인 만큼 오엘이디 산업적으로 관심을 갖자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 대표적인 업종이 엘지 디스플레이하고 또 덕산 네오룩스 이런, 이런 종목들을 말씀을 드렸고, 일단 엘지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에는 지금 실적이 너무 좋지 않거든요. 하지만 최근 기사를 보면 삼성전자의 오엘이디 패널을 신규 공급할 것으로 예상이 된다, 이런 기사도 있고, 또 내년쯤에는 흑자를 전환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은 실적 부침이 있다고 해도 지금 방향과 대세가 오엘이디가 맞잖아요. 엘시디는 사양산업이고 애플의 아이폰이라든지 아이패드, 그리고 피씨도 있고 또 하반기부터 브이알 기기까지, 그런 점들을 본다면 이것도 방향은 맞다고 생각이 돼요.
그렇지만 이차전지 관련주라든지 조금 전 에코프로 그룹주처럼 이렇게 수급 블랙홀 종목이 생기게 된다면 이런 종목들도 이렇게 수급이 빠져나가는 구간들이 발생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럴 때일수록 내가 보유한 종목이 끝났구나 이런 생각을 갖는 것이 아니고요. 방향이 맞다면 잠시 수급이 빠져나가고 있으니까 이 구간에서 내가 조금은 기다려볼지 아니면 추가 매수를 해볼지 라는 전략들을 세워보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녹스 첨단 소재도 마찬가지죠. 약간의 부침이 있었지만 또 이틀 연속으로 강한 상승이 나오고 있고 대부분의 업종들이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옆에 종목과 비교하지 마시고요. 나는 나만의 종목 안에서 나만의 시간과 함께 앞으로 전진해 나갈 것이라고 생각해보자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래서 최근에 일주일 동안에 기관과 외국인은 어떤 종목을 매수하고 있는지 한번 간략하게 살펴볼게요. 첫 번째로 외국인은 반도체 업종을 두 종목 매수하고 있고 또 엔터기업, 그리고 최근에 실적이 좋았었던 NAVER하고 자동차 관련주까지 이렇게 매수를 하고 있죠. 날짜는 오월 십일일부터 십칠일까지예요. 그리고 기관을 보면 자, 기관은 엘지 이노텍을 많이 매수하고 있네요. 일단 엘지 이노텍은 한번 볼까요? 자, 주가가 꽤나 조정의 흐름을 보여주었고 최근 들어서 다시 올라오고 있는 흐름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조금만 더 길게 보면 지금 백이십일 선이죠. 여기를 돌파했는데 지난 구월 이후로 처음으로 돌파했다고 볼 수 있어요. 자, 엘지 이노텍 하면 애플 관련주다. 그런데 최근에 애플의 실적이 생각보다 견조했었죠. 그래서 그 실적 발표를 기점으로 해서 주가도 조금씩 반등이 나오고 있고 부진할 것으로 예상했던 실적이 잘 나왔다는 것은 하반기에는 조금 더 큰 기대감을 가져볼 수 있는 여지가 충분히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통상적으로 삼 분기는 아이폰의 신작 발표가 있고 본격적인 성수기로 우리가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엘지 이노텍이 조금씩 반등을 하는 것은 예상보다 견조했던 애플의 실적, 그리고 삼 분기에는 아이폰의 신작이 나오는 만큼 이 부분도 간과할 수 없는 시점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기사를 보니까 이번에 아이폰이 교체 수요에 있어서 다음 사이클 시점이 되었다는 발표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중국의 reopening도 있고 그런 관점들을 봤을 때는 평소보다 판매량이 조금 더 많이 나오지 않을까 라는 기대감도 가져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기관들이 이 구간에서 매수를 하고 있다고 생각이 되고 앞으로도 계속 한번 지켜보자고 말씀드릴게요. 자, 오늘은 맑았던 시장이었지만 그렇다고 또 특징이 있었던 하루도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은 다른 이야기를 해봤는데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정말 수고 많으셨고요. 저는 내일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